춘천 마라톤이 한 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는 39키로 장거리 훈련을 했는데 풀코스 완주를 하기 위해서 장거리 훈련을 왜 해야 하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마라톤 풀코스 거리는 42.195km 105리입니다. 42.195km를 저희 아마추어 런너들이 보통 뛰면은 2시간 반부터 한 6시간 사이에 완주를 하거든요. 근데 보통 한 4시간 전후를 계속해서 뛴다는 것은 상당히 힘들고 지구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장거리 훈련은 지구력을 강화하는데 가장 좋은 훈련법이죠. 그래서 보통은 내가 4시간을 목표로 하면 시합 전에 한 4시간까지 한 3, 4번 정도 이렇게 뛰어보고 대회 출전하면은 무난히 대부분 완주를 하시는데, 그 훈련이 부족하면은
오늘 고프로 첫 개시죠? 네. 오늘은 유튜브 들어가서 꼭 볼게요. 그럼요. 화질이 부질어서
중간에 포기하거나 아니면은 완주를 못할 수도 있고, 완주를 해도 너무 힘들게 할 수가 있거든요.
그거 볼 시간에 다른 거 봤어요. 화이팅!
그래서 저희 런너들이 보통 대회 한 2달 앞두고부터 장거리 훈련을 하고, 보통은 한 달이나 한 3주 전에 장거리 훈련을 이제 마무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저희 클럽도 오늘 39km라는 아주 긴 거리를
화이팅!
네.
훈련을 했고, 39km에 도전한 거의 한 20명 정도의 회원님이 있었는데,
이렇게 뛰어야지. 헤드 모자에다 참 머리에다 다는 거 사야.
모두 다 39km를 뛰었습니다.
아, 그거 있는데 그거는 이제 조정이 안 되더라. 그냥 앞에만 나와.
보통 39km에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42km를 뛰었는데, 정말 같이 이렇게 훈련하니까 정말 힘든 훈련이었지만 모두 다 그 목표를 달성한 것 같습니다.
아, 이게 나을 것 같아. 화이팅!
네.
딱 뛰려는데 좋은데. 10km 정도? 왜 저렇게 막아놨어요?
경선 씨 오늘 39km인데 다 뛰실 수 있나요?
네. 노력해보려고요.
아, 정말요?
네.
이야,
왜 저는 뛰면 안 되나요? <laughs> 감사합니다.
화이팅입니다. 오늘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다!
네, 화이팅!
일다 일다 화이팅!
어두울 때나 장거리 뛸 때 넘어지지 않도록 정말 조심하셔야 합니다. 저희 클럽에서도 몇 주 전에 두 번이나 넘어지셔가지고 다치신 분이 있고, 저도 오늘 뛰다가 두 번이나 턱에 걸려서 넘어질 뻔했는데 다행히 앞에 회원님이 계셔가지고 등을 이렇게 잡으면서 넘어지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같이 뛸 때는 특히 어두울 때나 뭐 도로가 좁을 때나 도로가 이렇게 좋지 않을 때는 약간 이렇게 간격을 두고 이렇게 아래를 보면서 이렇게 뛰는 게 안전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런너들 가끔 뛰다가 이렇게 넘어지셔가지고 많이 다치시는데, 예, 정말 주의해서 신경 써가지고 밑에 바닥을 이렇게 살피면서 뛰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훈련 받아야 성적 많이 나와 지금 이렇게 몰려올 시간인데 안 오네. 성적 안 좋고
유튜브 아저씨 사랑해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네. 그래.
송도 많이 나갔는가 보다 진짜. 제 마음에
인천대공원은 인천 런너들의 성지입니다. 주말이 되면은 정말 몇백 명의 런너들이 인천대공원에서 새벽부터 운동을 하는데 오늘은 무슨 일인지 많지 않았습니다. 저희는 새벽 5시부터 뛰었지만 날이 밝아져도 사람들이 평소에 비해서 많지 않아서 왜 그런가 했더니 대회를 많이 참석한 것 같습니다. 오늘 또 인천 송도 마라톤 대회가 있어서 그 송도 마라톤 대회에 많이 참석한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가을의 전설 춘마를 위해서 일탈마는 매주 일요일날 이렇게 나와서 열심히 훈련합니다.
저희는 오늘 39키로 장거리 훈련을 했지만 정말 많은 거리를 뛰었죠. 지난주는 36키로, 오늘은 39키로 뛰었는데 정말 회원님들이 대단하십니다. 목표한 거리를 모두 다 이렇게 뛸 수 있어서 저는 정말 저희 인천 일달 클럽이 자랑스럽습니다. 풀코스 대회 나가기 전에 장거리만 한 4번 전후 해주시면은 풀코스 대회 나가서 오버페이스만 안 하고 너무 욕심만 안 부리면 완주도 할 수 있고 또 좋은 기록도 달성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런너에게 풀코스를 완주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훈련은 장거리 훈련, LSD 훈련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LSD 훈련은 그렇게 빠르게 뛰실 필요가 없습니다. 본인이 대회에서 뛸 페이스보다 한 1분 전후로 이렇게 늦춰가지고 이렇게 뛰면 되고, 대신에 이제 거리도 중요하지만 시간이 중요하죠. 만약에 내가 4시간 목표로 하면 4시간 가까이 이렇게 뛰는 그런 지구력 훈련이기 때문에 천천히라도 꾸준히 시간, 내가 목표한 시간을 다 뛸 수 있도록 그렇게 훈련하면 될 것 같습니다. 마라톤 풀코스를 뛰거나 아니면은 30km 이상 40km 가까이 장거리 훈련하면서 꼭 저희가 지켜야 될 것이 급수하고 영양입니다. 그래서 보통 마라톤 대회 나가면 5km마다 급수대가 있지요. 연습 때도 비슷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급수를 5km마다 이렇게 해주셔야지 나중에 30km 넘어가서도 그냥 원활하게 이렇게 뛸 수가 있고 또 몸에도 이렇게 무리가 좀 덜 가거든요. 그래서 급수하고 그 다음에 중간에 이제 뭐 파워젤이나 그런 거를 꼭 드셔야 됩니다. 뭐 간식이나. 그래서 저희도 오늘 두 번 파워젤을 먹었거든요. 그러니까 확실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러니까 대회 나가서나 아니면은 연습할 때도 대회 뛰듯이 그렇게 꼭 급수해 주시고, 그 다음에 파워젤이나 뭐 간식 같은 것도 꼭 이렇게 보충해 주셔 가지고 몸이 축이 안 나게, 너무 힘든 상태가 아닌 몸에 영양이 계속 공급이 되는 상태로 이렇게 뛸 수 있게끔 그렇게 좀 연습하면서 영양 보충하고 급수를 꼭 해주시면은 상당히 많이 도움이 됩니다. 지금 영상에 나오는 곳이 32km 지점이거든요. 저희가 훈련하면서. 근데 이 지점에서 지금 턴하고 나서 이제 여기서 급수하고 파워젤을 하나씩 먹고 이제 마지막까지 뛰었는데, 지금 저희 클럽 회원님들이 거의 이렇게 힘있게 뛰시죠.
곧 빠오져 있어.
이렇게 많이 지치지 않아 보이고, 이런 이유는 그동안 여름부터 해서 꾸준히 이게 훈련을 해왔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그런 것 같습니다. 여름에는 뭐 산악 훈련하고 그 다음에 언덕 훈련을 조금 많이 해서 체력을 좀 키운 다음에 한 한 달 전부터 이제 거리 주 해서 한 하프 이상부터 해서 한 26km, 그다음에 32km, 36km, 그다음에 39km, 그렇게 순차적으로 거리를 계속 이렇게 높여가면서 뛰다 보니까 지금 몸이 마라톤 풀코스를 완주할 수 있는 그런 몸으로 많이 만들어지고 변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풀코스 완주하기 위해서는 꾸준한 훈련하고 그 다음에 장거리 훈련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경선 씨가 이제 체력이 돌아온 것 같아.
아니, 나는 안 잘라.
안 잘라, 그냥 미는 거야, 그냥.
다리가 밀어버려 그냥.
그냥 미는 거야.
맞아요.
언니 멸치 빠졌어. 아, 괜찮아. 빨리 식사하세요. 그만 찍고요.
찍고 있었어? 아, 밥맛 없어.
밥맛 좋은 사람들 각성해야 돼.
아, 큰일 났네.
밥맛 있네요.
영래가 별로 수고했어.
맞아요. 여기 봐라. 맥주를.
오라버니.
고맙습니다.
회장님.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이번에는 한 번도 안 받은 사람.
나 저기 이번 달도 만 달이야. 9월 달도
여자들 이렇게 큰 거 주면 어떻게 신고? 아니, 원래 안 받은 사람.
축하드립니다.
그동안에 뭐 들어가네.
총 10명
뭐야, 진호 씨 양말 남은 거 있어요?
없어요. 왜요? 네, 내 거.